지인의 아는 분 중 헌터가 있으셔서 사슴 고기를 나눔받았어요. 스테이크용, 버거 패티용 하나씩 요리해 볼게요. 팩 안에서 반으로 접혀 있었고 생각보다 고기가 크네요. 살코기만 남기고 뼈나 근육은 제거하겠습니다. 돼지 껍데기가 존재하듯 이것은 사슴 껍데기일까요? 처음 접하는 고급 식재료에 기대 반 두려움 반, 크리스마스 전에 먹게 된 도덕적 양심의 가책까지 상당히 미묘합니다. 이 뼈만 없어도 소고기처럼 보일 수도 있으련만. 고기를 굽기 좋게 잘라주고 물에 씻어서 핏물을 빼주었어요. 키친타올로 앞뒤로 모두 물기를 착착 닦아줍니다. 소금을 골고루 뿌려주세요. 다음은 후추를 뿌려주세요. 손으로 톡톡 눌러준 후 뒤집어서 똑같이 합니다. 다른 플레이트에 옮겨 담아 로즈마리나 허브, 갈릭을 편 썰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. 위에 넉넉히 올리브유를 둘러주면 마리네이드 완료. 우왕, 굽기 전부터 벌써 먹음직스럽죠? 사이드에 올릴 mashed potato를 만들겠습니다. 감자 두 개를 썰어주시고요. 소금 한 꼬집과 함께 물에 넣어 십오 분간 끓입니다. 그 다음 팬에 두 스푼 버터를 녹이다가 우유 한 컵을 부어 끓입니다. 삶은 감자를 여기에 넣어 으깨줍니다.
소금과 후추 간을 하고 뭉글하게 끓여줍니다. 달군 후라이팬에 스테이크를 굽습니다. 올리브유와 버터가 만나 맛이 더 깊어진다고 들었어요. 고든 램지 따라하기, 버터, 다진 마늘. 활용 정점! 로즈마리 향 입히기. 이번엔 꿀맛 보장 특제 스테이크 소스 만들기. 버터 녹인 팬에 편썬 마늘을 굽다가 스테이크 소스와 발사믹 소스를 섞어요. 후추를 살짝 넣어주고 crushed pepper나 마른 고추 넣어주세요. 대박 맛있어요. 구운 양파에도 잘 어울려요. 여기서 끝이 아니고 햄버그 미션이 남아있습니다요. Not for sale. 판매용이 아니래요. Venison, 사슴, 사슴버거 패티. 궁금합니다. 오, 어떻게 해야 되지? 우선 세 등분으로 나눠볼게요. 하와이식 덮밥, 로코모코를 좋아하니 그걸로 가야죠. 양파 한 개를 반으로 나누고 통양파 네 등분으로 썰어요. 통양파 두 조각은 그냥 구울 거고 남은 양파는 다질 예정입니다. 다진 양파를 버거 패티랑 섞어야 하니까요. 양파부터 마늘까지 직접 다져야 맛 좋다.
보울에 패티, 다진 양파와 마늘 넣어주세요. 간장 두 스푼, 굴소스 한 스푼, 설탕 한 스푼, 소금 살짝, 후추 적당히, 계란 한 개, 밀가루 두 스푼, 마요네즈 한 스푼. 이제 손으로 조물조물 섞어주세요. 접시에 미리 붙음 방지용 식용유를 뿌려둘게요. 패티의 삼분의 일을 떼어내서 햄버거로 빚어주세요. 참 쉽죠? 이제 달군 팬에 올리브유 두르고 구워요. 햄버거를 구운 팬에 그대로 그레이비 소스 만들기. 물 반 컵을 넣어주세요. 치킨 스톡 사분의 일 조각, 돈가스 소스 네 스푼, 역시나 후추 후추. 닉네임을 후추순이로 바꿔야 하는 게 아닌지 나 참. 설탕은 티스푼 넣습니다. 푹 끓여 조리되 묽을 땐 전분물을 좀 넣으세요. 드, 드, 드디어 감동의 눈물. 크, 이 발사믹 매콤 스테이크 소스 진짜 대박입니다.
Mashed potato도 빠질 순 없겠죠? 로코모코용 gravy 소스를 햄버그 위에 듬뿍. Sunny side up 계란을 올려 완성! 로즈마리가 남았으니까 garnish로 정말 마지막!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서 고생하셨습니다. 맛이 궁금하신 분들은 먹방 영상도 보러 와주세요.